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민혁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자기소개서 사 번 항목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인이 갖고 있는 강약점 강화 및 보완한 경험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전문성에 대한 부분들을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의사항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어, 열심히 준비했는데 오히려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항목은 강약점을 이제 물어보는 건데, 사실은 강점을 물어보면은 뭐 의사소통 능력이라든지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지 이런 직업기초 능력에 해당되는 부분도 강조할 수 있는 건 맞는데, 전제 조건이 붙었잖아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기술, 경험을 바탕으로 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결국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직무수행 능력, 즉 전문성 중에서 지원 분야와 연관된 강약점에 대한 부분을 요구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어, 여기 나와 있는 것들처럼 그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서 우리 지원자는 끊임없이 학습하고 성장하는 사람이다. 어, 이런 느낌을 좀 반영하는 게 중요해요. 즉 우리가 이제 입사해서 업무를 수행하다 보면은 뭐 본인이 어떠한 올바른 태도, 그리고 타고난 어떤 좋은 인성, 품성, 그런 부분만으로 일을 다 잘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즉 업무를 수행하다 보면 본인이 익숙하지 않은 분야에 대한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을 끊임없이 배우면서 계속해서 그 업무를 처리해 줘야 되고, 관련된 어떠한 업무 노하우를 개발하면서 보완해 나가야 더욱더 이제 업무를 잘할 수 있는 거거든요. 즉 인재상에서 요구하는 전문성 있는 인재라는 건 이미 완성형으로 전문성 있다가 끝이 아니라 우리 지원자는 본인의 업무를 잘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필요한 전문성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까? 이제 그걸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재상에서도 이제 중요한 키워드로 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제 이 부분에 맞춰서 강조를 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어, 일단은 소재를 좀 잡아야 되는데, 어, 제가 내용을 좀 보니까 어떤 분들은 그냥 강점 하나만 쓰시고 어떤 분들은 그냥 약점 하나만 쓰시고 이렇게 작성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일단은 이 항목을 여러 번 읽어보면 뭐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그냥 하나만 써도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백 명에게 물어보면 제 예상컨대 한 칠십, 팔십 명 이상은 분명히 강점과 약점을 각각 제시하라고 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거든요. 즉 다수가 이해하는 방향으로 작성하는 게 저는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여기서 명확하게 자, 강점을 강화한 거 하나, 약점을 보완한 거 하나, 각각 하나에서 두 개를 다 작성하십시오. 이렇게 명확하게 요구하면 너무 좋겠지만 다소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좀 애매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어, 그래도 제 생각에는 강점과 약점을 각각 구분하셔가지고 강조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렇게 안 쓰고 강점만 쓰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약점을 좀 보완한 거 요거 위주로 좀 쓰겠습니다. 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그러한 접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작성한 내용이 그래도 충분히 이 항목에서 요구하는 그 전문성 있는 인재, 즉 전문성을 추구하는 그러한 모습이 어느 정도 반영된다라고 한다면 큰 틀에서는 제가 봤을 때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어, 이왕이면은 항목에서 요구하는 부분은 그래도 좀 충실하게 좀 담아내는 부분, 그리고 반대로 이게 하나만 쓰라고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두 개를 썼다고 해서 그게 감점 요소는 아닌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의도가 두 개를 쓰라고 한 건데 하나만 쓰게 되면 이건 약간 좀 어색한 게 돼버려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는 강점과 약점을 각각 제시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좀 헷갈리게 나왔는데 본인이 현재 가지고 있는 지식 혹은 기술 경험, 이건 무슨 뜻이냐? 지원 분야를 생각하지 말고 그동안 여러분들이 쌓았던 교육과정, 자격사항, 경험, 경력 뭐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쌓아오는 과정에서도 특히나 지원 분야와 관련된 강점이 뭡니까? 사실은 이 노란색 부분이 없어도 그냥 지원 분야와 관련된 직무 수행 능력, 전문성적인 측면의 강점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 건데 이 노란색 부분에서 일단은 제한 조건을 이렇게 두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약간 좀 헷갈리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결국 지원 분야, 행정직, 건강직, 뭐 요양직, 뭐 기술직 등에 해당되는 본인의 강약점이 뭡니까? 이런 측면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어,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기술이나 경험, 경력, 즉 직무수행 능력 중에서도 특히나 어, 내세울 수 있는 지원 분야에 필요한 역량, 강점을 보유하고 있다. 혹은 해당 약점을 좀 보완하려고 하고 있다. 그런 부분들을 좀 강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분야와 관련해서 이 직무기술서가 나와 있잖아요. 지식, 기술, 여기 보면 직무수행 내용이 있거든요. 아마 순서상으로는 직무수행 내용이 먼저 나왔을 거예요. 여러분들 직무기술서에. 자, 직무수행 내용은 예를 들어서 건강보험 급여 정책을 수립, 지원, 운영하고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과거 어, 이러한 유사한 경험을 수행해봤다라고 한다면은 그게 직무 역량인 건데, 근데 여러분들이 수행을 해봤지 이거를 내세울 수 있는 저, 본인만의 강점이냐, 그건 별개의 문제인 거거든요. 다시 돌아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건강보험 제도 및 법에 대한 지식, 이 부분을 공부를 했는데 다른 지원자, 즉 경쟁자에 비해서 확실하게 내가 이 건강보험 제도 및 법에 대한 지식이 진짜 강점이다 라고 하면 이 키워드를 잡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해당 키워드를 바탕으로 강점을 강점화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라는 점, 그리고 이 강점, 이 지식을 결국 어떤 경험에 좀 적용했다라는 점, 그런 부분들을 부각할 수도 있겠죠. 이 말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강점으로 잡을 수 있는 키워드들은 이 직무기술서에 나와 있는 지식, 기술, 직무수행 내용과 연관지어서 잡을 수 있어야 된다. 어, 예를 들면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 기술에 보면 이게 행정직 부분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모니터링 기술, 이것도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 민원 대응 능력, 요것도 기술인 거예요. 어, 민원 응대 기술이라고도 많이 하거든요. 고객 응대 기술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이런 부분들. 문서 작성 기술, 이것도 기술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강점이 문서 작성 기술, 특히 어, 예를 들어 가지고 그 이 엑셀을 통해 가지고 데이터화하고 그걸 바탕으로 보고서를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 명확한 강점이 있다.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실제 어떠한 인턴 혹은 업무 과정에서 이러한 강점을 활용해 가지고 어떤 좋은 성과를 얻었고, 이후에도 그 강점을 강점화하기 위해서 어떤 교육 과정을 이수하거나 혹은 나보다 더 강점을 갖고 있는 선배에게 노하우를 배워 가지고 그 부분을 내가 또 내 업무에 적용하면서 계속해서 이런 강점을 강점하고 있다라는 점, 그런 부분들로도 여러분들이 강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말 이해되셨어요? 음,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모든 키워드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게 아니고 이 중에서도 어 이거는 내가 강점으로 얘기할 수 있다, 그런 부분도 있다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여러분들 어, 말 그대로 어, 제시할 수 있죠. 보험료를 징수하며, 뭐 체납팀에서 인턴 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보험료 징수와 관련해서 본인만의 어떤 업무 노하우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까다로운 그런 케이스이긴 하지만 본인이 성과를 낸, 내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는 본인이 징수 과정에서 본인만의 어떤 업무 노하우가 발휘됐다는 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강조하시면 매우 좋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뭐 성실함이라든지 꼼꼼함, 책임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배려, 그 다음에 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인성적 측면에 대한 키워드는 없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은 이건 성격의 장점과 단점을 물어보는 항목이 아니기 때문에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이 직무수행 능력 안에서 여러분들이 어, 키워드를 좀 선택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단톡방에 이제 질문 주신 부분인데, 강점을 강화한 경험 혹은 약점을 보완한 경험, 이렇게 한 가지로만 주제를 갖고 작성이 될까요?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강점, 약점 모두 포함해서 작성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성실이나 이런 키워드 장점으로 삼아도 되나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미 접근이 잘못된 게, 지금 자소서에서는 강점으로 봤을 때 장점으로 보진 않았거든요. 성실이라는 키워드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성실이란 단어는 지식이나 기술이나 경험과 연관된 분야라고 보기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요 성실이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우리 지원자가 자기개발 능력이라는 부분들을 저 잘 발휘할 수는 있는데 키워드상으로는 좀 부자연스럽다. 신체적 지원 능력 강점 가능하고요. 문서 작성 능력 약점 가능합니다. 업무의 결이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어쨌든 지원하는 분야에 필요한 강점, 약점, 둘 다 필요한 역량이기 때문에 키워드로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어. 강점을 강, 강화하면서 발견된 부족한 점을 더 보완하기 위해 능력을 개발하는 방향도 나을지 궁금합니다. 부족한 점이 직무와 연관된다면 가능하고요. 이 질문은 제가 이해를 못했어요. 강점과 약점 모두 동일한 키워드가 가능할까요? 이게 제가 이해를 못했는데 이게 가능합니까? 예를 들어서 신체적 지원 능력의 강점인데 약점은 신체적 지원 능력의 약점이다. 이렇게 강조가 안 되잖아요. 그런 뜻이라고 한다면 저는 일단은 좀 보수적으로 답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이게 왜 장점이고 단점이냐, 왜 강점이고 약점이냐, 그 이유를 적으려고 하는데 글자 수가 넘쳐나는 그럴 수 있는데 이 뒷부분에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필수는 아니지만 추천을 좀 드립니다. 필수는 아니지만 추천을 좀 더 드려요. 어, 그 부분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지원 분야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겠죠. 해당 직무가 어떤 역할을 수행해서 어떤 목표를 달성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필요 역량이 필요하다. 그 역량들 중에서 내가 이런 강점이 있다라는 걸 제시하기 위해서 올바른 키워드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깔려야 되는데, 선생님 그러면 이 내용을 꼭 적어야 됩니까? 지원하는 행정직은 어떠한 역할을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역량이 필요하고 저는 과거 어떤 경험 등을 통해서 이것을 강점화해 왔습니다. 그럼 앞부분에 이 강점이 해당 분야에 왜 필요한지 이거 꼭 적어야 됩니까? 적으면 좋아요. 예. 그 다음에 본인이 어떤 경험을 통해 가지고 나도 모르게 좋은 성과를 냈고 어 이거 내 강점이네 라고 하는 것보다는 내가 지원 분야에 어떠한 역량이 필요한데 지금 나는 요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요거를 확실하게 내 무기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의도적으로 어떠한 인턴도 해보고 어떠한 자격증도 따보고 어떠한 교육과정도 이수했다. 요런 식으로 좀 더 목적을 가지고 본인의 역량 대비 부족한 부분들을 더 보완함으로써 강점화했던 그런 부분들, 약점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이제 약점이 있는데 지금 이 정도 수준이다 보니까 최소한 그래도 이 정도 수준으로 개발해보고 싶어가지고 의도적으로 이렇게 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자기개발 능력을 강조하고 있는 건데, 자기개발 능력이라는 건 열 가지 직업기초 능력 하에서 요구되는 이제 대표적인 이제 키워드인데 그 안에 특히 본인의 역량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이해하고 목표 수준의 갭을 파악한 다음에 접근하는 그러한 체계적인 부분들을 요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감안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경로, 이제 여러분들의 강점을 강화하고, 물론 강점은 특정 경험에서 강점을 발휘했고 이후에 좀 보완했다, 더 강화했다 정도로 얘기하셔도 되고, 이 약점에서 특히 의도적으로 굉장히 다양한 경로로 여러 경로로 꾸준하게 이런 약점을 좀 보완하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의 역량의 발전 단계가 드러날 수 있도록 강조해 주시면 좋겠죠. 강점에서 특히 본인의 어떤 지식이나 기술을 경험에 적용하면서 자신만의 업무 노하우로 향상시켰기 때문에 좋은 결과로 연결될 수 있다, 있었다라는 점, 어, 이런 부분들을 제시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 객관적인 지표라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이런 부분이에요. 이건 이제 제가 이제 지난 방향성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잠시 뒤에 여러분들이 이제 보내주신 자기소개서 첨삭하면서 관련된 부분을 좀 연결해서 설명을 한번 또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거 구성에 대한 부분인데, 제가 만약에 쓴다라고 하면은 강점 소제목 하나, 약점 소제목 하나, 이렇게 해서 아예 단락을 구분할 것 같아요. 강점과 관련된 부분, 약점과 관련된 부분. 근데 여러분들 중에는 그냥 어, 강점, 약점에 대한 소제목을 그냥 이 말 그대로 한 방에 모아가지고 A라는 경험을 통해서, 예를 들면 뭐 땡땡 기업 인턴을 통해서 어떠한 강점을 강화할 수 있었고 동시에 이러한 약점을 보완하였다라고 두 가지 문장을 쓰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소제목으로 별도로 구분하실 수도 있어요. 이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 맞춰서 작성하시되, 가급적이면 강점과 약점 단락을 구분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소제목을 구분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소제목을 구분하다 보면 아마도 이게 난이도가 높아지는 게 각각에 대한 수준과 결과를 각각 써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뭐 필요한 역량에 대한 이유를 쓸 때도 이게 중복해서 써지다 보니까 아마 글자 수에 대한 압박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이게 어려우시면 그냥 한 방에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게 필수가 아니라 이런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좋습니다. 자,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어, 요양직에 지원하신 분이신 것 같아요. 신체활동 판단 능력, 예, 적절한 키워드가 맞습니다. 직무 역량 키워드가 맞아요. 그 다음에 두 배 향상시켰다라고 하셨는데, 이게 약이라고는 표현은 들었지만 너무 이렇게 드라마틱, 이게 두 배라는 거는 굉장히 드라마틱한 성과인 거잖아요. 이거는 정확하게 얼마 대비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좀 더 객관화시키는 거 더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문서 처리 능력도 요양직에 필요해요. 그리고 문서 처리 능력이 요양직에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이걸 약점이라고 얘기해버리면 너무 치명적인 약점 아닙니까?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나 약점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이건 또 굉장히 주관적으로 본인이 약점이라고 느끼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적절한 키워드가 맞습니다. 그리고 관련해가지고 감소시켰고, 그 다음에 이런 담당하면서 자격증도 취득하면서 이런 것들을 보완했고, 그러다 보니까 십 분이 단축하고 일 위를 기록했다. 현재는 이런 것들을 해서 유지 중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거 약점이 아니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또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강점은 계속 강점을 하는 거니까 상관이 없어요. 그럼 약점이 있는데 약점을 백 퍼센트 보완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지금도 약점이어야 합니까? 둘 다 가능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항목에서는 명확하게 약점을 강화 및 보완한 경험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보완이 어느 정도 수준, 그러니까 보완을 해서 이게 누구에게나 내세울 수 있는 굉장히 큰 강점까지 되진 않더라도 이제는 이게 더 이상 내 약점은 아니다. 내가 평균 이상은 한다. 그런 느낌으로 쓰셔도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다만 뉘앙스상 감각을 유지 중이다라는 느낌보다도 어, 현재는 공공기관 문서의 표준문서와 행정서식을 학습 작성하며 계속해서 개선하고 있다. 이런 뉘앙스로 좀 뭐랄까 쓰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감각을 유지 중이라고 해버리니까 뭔가 나는 이미 완성도는 끝났고 여기서만 계속 유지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확실하게 개선하고 있다, 보완하고 있다라는 느낌, 좀 더 발전하고 있다라는 느낌, 그런 부분들을 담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양직은 전문 응대 기술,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어, 키워드 관련 노하우에 해당이 돼요. 본인이 이러한 강점이 있다. 이 강점은 어, 말 그대로 사전에 고객 정보 확인 후에 성별 연령에 맞는 단어를 대본을 제작하고 검진의 부정적인 감정을 지닌 경우 원하는 어조를 일으켰다. 이건 이제 본인만의 업무 노하우에 해당되거든요. 좋습니다. 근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어, 언급해서 감정을 완화시켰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건 성과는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근데 이 뒷부분에 성과가 나오긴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강점과 약점을 한 키워드 안에 담아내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전문응대 기술에는 해당이 되는데 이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뭐랄까 처리 시간이 좀 길어지고 있다. 근데 요거는 약간은 제 생각에는 뭐 엄격하게 얘기하면은 그럼 전문응대 기술이 뛰어난 사람은 사실은 굉장히 신속하게 한다는 것도 포함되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전문응대 기술이라는 게 이렇게 해서 잘하는 것도 좋지만 이걸 굉장히 느리게 한다라는 건 전문응대 기술이 있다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전문응대 기술이 맞고, 그럼 요거와 관련해서는 우리 지원자가 이제 말 그대로 어 그 뭐랄까 그 업무의 우선순위와 관련된 부분들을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 약간 이렇게 뭉개가지고 이렇게 처리 시간이 좀 길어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다른 이 전문 고객을 응대하는 과정에서 뭐 자원 관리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예, 그런 어떤 새로운 키워드를 잡아가지고 그 키워드를 좀 보완했다라는 측면으로 접근하시는 것도 가능해요. 어쨌든 여기 지금 결과에 대한 부분은 제시가 되고 있고요.
자, 요 부분인데 상대방의 의도를 빠르게 정확하게 파악하는 능력과 성실함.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봤을 때 좀 어색한 게 어, 정확하게 파악하는 능력, 요구 파악 능력이기 때문에 이거 강조 가능하거든요. 이게 과라는 거는 일과 이란 뜻이잖아요. 굳이 성실함을 얘기할 필요가 있나요? 그리고 성실함은 이건 인성 키워드이다. 어, 고객 한 분 한 분의 말뿐만 아니라 태도와 배경까지 파악한다. 그 다음에 제도와 절차를 빠르게 이어 상담사를 성실히 기록해 업무에 반영했다. 요거는 성실함을 강조할 게 아니고 제 생각에는 어, 데이터 중심의 고객 관리 능력이 뛰어난 거거든요. 약간 그런 관점으로 얘기해 주시는 게 어떨까. 성실하다라고 해서 이런 걸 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은 상대방 의도를 말 그대로 감각으로만 파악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 기반으로 파악한다 측면으로 접근하셔가지고 오히려 그냥 이제 의도 파악 능력, 요구 파악 능력 요 부분을 좀 특화해서 그냥 강조하시고, 성실함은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우선순위 키워드일까? 물론 이제 우리 지원자가 성실했기 때문에 이런 노력까지 할 수 있었다라는 걸 이해는 했는데 조금 더 이제 직무 역량과 연결해서 강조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감정을 지나치게 고려하다 보니까 의견 전달에 주저하는 경향이 있다. 어, 이게 단점 키워드 의견 전달에 주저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리고 의견 전달에 주저하는 거를 꾸준히 소통 역량을 키우고 있다. 이게 앞뒤가 맞는 건가요? 의견 전달을 주저한다. 소통 역량을 키우고 있다. 소통 역량과 의견 전달을 주저하는 거는 약간 연관성이 그렇게 있는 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요거는 어, 어떻게 보면은 감정을 지나치게 고려하다 보니까 의견 전달 주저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건 고객 응대 기술에 대한 부분이 아닌가. 아니면 이게 콘텐츠 제작 과정의 팀원들과 분위기를 해서 이게 고객과 그런 게 아니라 팀원들과의 어떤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아, 그냥 안전빵으로 적으신 것 같아요. 약점은 적긴 적어야 되는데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약간 그런 단점을 좀 잡으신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 부분을 만약에 우리 지원자가 좀 더 정확하게 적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원 직무에 필요한 직무 역량 중에서 키워드를 잡아가지고 강조해 주시는 거, 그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저는 병원 근무 위주의 경력으로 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는 한계를 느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 복지시설에서도 이렇게 자원봉사도 좀 해보고 직접 참여했고 외부에서 인정조사표 이렇게 했고, 어, 가능합니다. 어, 선생님이 너무 치명적인 거 아닙니까? 제가 이제 병원에서만 근무해가지고 관련해가지고 이런 기관에서 근무한 경험이 없는 이런 거 얘기하면 감점 아닙니까? 아니라니까. 이미 드러나요. 이거는 우리 지원자 이력서에서. 그러니까 이게 약점이라는 게 흠이 아니라, 아, 지원한 분야에 그래도 본인 이력을 고려했을 때 또 필요한 역량 이런 게 있는데, 아, 이걸 미리 깨우치고 이걸 보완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좀 하고 계시구나. 이거 잘하고 있는 거죠. 단점 키워드에 해당이 되고요. 예, 보완 노력에 마찬가지로 해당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정확한 정보 제공 능력을 강화하고 약점인 업무 시스템 활용 역량을 보완했다. 예, 적절한 키워드가 맞아요. 적절한 키워드가 맞습니다. 자, 행정직에 지원하신 분이라고 보여지는데 요게 이제 우리 지원자의 업무 노하우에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친절 직원으로 성장됐다. 객관적 지표에 해당이 되고요. 보완 노력은 이게 이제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확실하게 내가 이렇게 자격증 취득하면서 노력을 하고 있고 그 결과 이렇게 수행할 수 있었다. 약간 되어 있는데 좋습니다. 선생님, 이것도 행정직 지원은 치명적인 거 아니, 아닙니다. 어, 누구나 이런 걸 부족할 수 있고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주관적으로 이렇게 판단한 거기 때문에 충분히 이와 관련된 부분으로 해서 어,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좋습니다. 자, 어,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민원인의 성향에 맞춘 응대 역량이라고 되어 있는데 통화 내용을 분석해 검진 기피 사유를 분류하고 대응 방안을 마련했다. 그 다음에 검진의 불안 느낌에서 어, 이렇게, 이렇게 설득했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업무 노하우에 해당이 됩니다. 예, 그리고 뒷부분에 이제 문서 작성 스킬 부족으로 인해서 이거는 보완을 이렇게 하고 있다. 이분은 이제 행정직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또 마찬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저였으면은 그 결과 문서 수정률이 칠십구 점 팔 퍼센트에서 팔 점 구 퍼센트로 감소했다. 이렇게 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쓰면 너무 대충 때려박은 것처럼 보이잖아. 느낌적으로 쓴 것처럼 보이잖아. 근데 이게 소수점 한 자리까지 쓰면 어 진짜 무슨 뭔가 데이터 기반으로 썼나 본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감안하시는 거 여러분들에게 제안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제가 만약에 쓴다라고 했을 때 방향성을 알려드렸고, 그리고 저도 오늘 제가 이야기했던 가이드를 다 반영할 수가 없어요. 왜 제가 이렇게 가이드를 드리냐면은 여러분 개개인이 어떤 소재를 갖고 쓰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한 쓰실 수 있는 소재들을 고려했을 때 들어갈 수 있는 내용들을 다 언급을 드리다 보니까 그 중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갈 수 있다 정도로 참고하시고 모든 내용을 다 반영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존에 생각하셨던 그런 소신과 확신을 밀어붙이시되 제가 얘기한 것들 중에서도 수용 가능한 부분들을 참고하셔가지고 작성하셔서 접근하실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작성 잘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자소서 작성하실 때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면 그 스트레스가 자소서 내용에도 반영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마음 다스리시면서 여러분들 꼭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저는 계속해서 단톡방이나 이렇게 통해서 어, 건보 면접, 그쵸? 이런 부분들까지도 나중에 또 준비할 때 또 이렇게 도움을 좀 드릴 거기 때문에 어, 계속 같이 한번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무더운 여름 건강관리 잘 하시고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